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, 새날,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먼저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. 삼십칠 절 야곱이 포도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, 삼십팔 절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, 삼십구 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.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, 사십일 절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배게 하고, 사십이 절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. 사십삼 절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. 아멘. 오늘 말씀은 가지라고 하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. 이 가지를 양떼들이 물을 먹는 물구유 앞에 세워서 그들이 새끼를 뵐 때에 얼룩덜룩한 희고 얼룩덜룩한 가지들을 보고 새끼를 뵐 때에 하얀 양을 낳는 것이 아니라 얼룩덜룩한 양을 낳아서 야곱의 재산이 증식되는 놀라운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바로 앞에 무엇을 세워놓을 것인가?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내 앞에 무엇을 볼 것인가? 여기에 따라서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. 삼십칠 절에 보면은 야곱이 버드나무, 살구나무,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냈다.
그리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물 구유에 세워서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베니까 얼룩덜룩한 그러한 아롱진 새끼들을 낳았다. 삼십구 절에 가지 앞에서, 삼십칠 절 가지, 삼십팔 절 가지, 삼십구 절 가지, 사십일 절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뱄다. 사십이 절 가지, 나뭇가지죠. 그래서 얼룩덜룩하고 희고 이런 파란 나무에서만이 아니라 뭔가 환경의 변화, 얼룩덜룩하고 흰 그런 가지 앞에서 새끼를 뵐 때에 얼룩덜룩한 아롱진 양을 낳고 튼튼한 것을 낳았다. 약한 것은 라반에게 주고 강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고, 그래서 흑염소라든지 얼룩덜룩한 양의 원조가 바로 야곱입니다. 결과는 사십삼 절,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. 이것이 결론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내 앞에 무엇을 놓을 것인가? 무엇을 볼 것인가? 거기에 따라서 얼룩덜룩한 결과가 나올 거냐, 하얀 양이 나올 거냐가 달라집니다. 참 야곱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일반적인 유전적 법칙을 활용해서 사십삼 절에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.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주신 지혜를 활용하십니다. 이 지혜를 활용해서 야곱은 거부가 되었습니다. 우리들도 내 앞에 무엇을 세워놓고 살아갈 것인가, 무엇을 늘 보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깊이 깨닫고 오늘 야곱에게 주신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주님, 야곱에게 주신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에게 나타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. 예수님.